자, 또 한국 식당에 왔고요. 여기는 에이에스 포추나에 있는 조선갈비. 참 나와서 한국 음식을 잘 안 찾는 편인데 필리핀에서는 아, 먹을 게 너무 한정돼 있어서 한국 음식이 땡기네요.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만원짜리 김치찌개 고기가 뭐죠? 이거 좀 에반데. 보통 고깃집에서 김치찌개 시키면 고기 팍팍 넣어주는데 조선갈비 십여 년 전부터 왔었던 역사와 전통인 한 식당이라 기본 이상은 할 줄 알았는데 좀 실망인데요. 물가 오른 거 감안해서 가격 오른 거야. 김치찌개 하나 사백 페소, 만 원 받아들일 수 있죠. 그러면은 그 정도 값어치는 해야죠. 이건 좀 아닌데. 필리핀에서 가본 몇몇 한국 식당이 다 실망스러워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맵고 짠 김치찌개 먹었으니 아메리카노 한 잔 때려야죠. 응?
Ini plastik.
시작해. 자, 여기는 필리핀 세부. 저번 세부 다낭 카지노 여행기에 이어서 이번에도 또 한 번 세부로 한 달 살기 나왔습니다. 자, 저번 다낭 여행 때 워낙 운이 좋았죠. 과연 이번에도 그 운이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한 달 뒤에 울상을 지으며 이 망할 세부 하면서 떠나게 될지 저도 모르죠. 이 알 수 없는 확률에 베팅하는 게 결국 도박이고 게임이라 이 재미에 카지노를 즐기는 것 같아요. 자, 세부 시즌 투가 되겠네요. 세부 한 달 살며 카지노로 여행 경비 벌기 미션 이제 시작합니다. 고고. 자, 오늘은 또 월요일이라 또 평일 루틴처럼 학원에 다녀왔고 공부 열심히 하고 와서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유튜브를 보면서 저도 여행 아닌 여행 한 달 살기 나와서 유튜브를 찍고 있지만 또 저의 낙 중 하나가 여행 유튜브 보는 겁니다. 대리만족이죠. 이런 처음 시켜봤는데 그냥 랩이 낫겠어요. 플레이트라고 해서 시켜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fresh 야채를 먹기가 쉽지 않아서 필리핀은 여기서 자주 먹는 편입니다. 랩도 있고 브리또도 있고 학원 오는 길이나 가는 길에 사서 간단히 해결하기 좋죠. 이거 먹고 오늘은 라운드 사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더라고요. 벌써 거진 이 주가 흘렀고 이제, 이제 딱 보름 정도 남아서 카지노 너무 안 갔죠. 이제 라운드 쓰리 갔으니까. 그래서 오늘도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따가 갈 때 다시 키겠습니다. 자, 라운드 사.
출격합니다. 저번 라운드 쓰리 때 누스타 멀리까지 갔다가 빠따이 되고 나왔죠. 네. 한 칩 오십 개 날리고 나왔고 꽤 big losing이었죠. 시드가 백 개인데 그중 반 날린 거니까. 물론 뭐 그 전에 사십 개, 사십 개씩 올려서 팔십 개 올린 게 있어서 total account로는 아직 플러스지만 그래도 꽤 big losing day를 맞았습니다. 그날 좀 곱씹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약간 더블 베팅 했던 것들이 거진 다 빗나갔어요. 결국은 뭐 계속 똑같은 액수로만 베팅을 하면 결국 오십일 퍼센트에 유리한 카지노의 확률을 이겨낼 수가 없기 때문에 베팅을 좀 조절을 하는 건데, 더블 찬스 때 그렇게 박살이 나면은 사실 이기고 지고의 승률이 비슷하더라도 돈은 빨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날은 거진 한 번 먹고 두 번째 더블 베팅 할 때 틀리고 뭐 이랬던 패턴이 너무 많았어 갖고 다 패자의 변이죠. 어쨌든 오늘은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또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좀 가까운 waterfront로 가려고 하고요. 자, 고고싱!
Kenan.
Yep.
Good evening, sir.
Thank you. 오씨, 이상한 데 내려줬어요. 여기 카지노 이렇게 많이 왔지만 여기서 내린 건 처음이네. 이쪽에도 문이 있긴 하네요. 어쨌든 카지노 또 무사히 들어왔고 waterfront 저 위에 카지노 보이죠? 자, 오늘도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Can I order here?
Yes, sir.
Uh, A?
Thank you so much. Lechon with achara, sir.
Yeah. 네, 어, 다낭에서 운을 다 쓰고 온 걸까요? 와, 줄 한번 타기가 이렇게 힘들다고요? 네, 오늘도 일단 성적부터 말씀드리면 칩 삼십 개 부러지고 나왔습니다. 이로써 오늘 라운드 사 완전히 제로가 됐죠. 앞에 두 라운드에서 이겼던 거 삼, 사 라운드에 그대로 토해내고 나왔습니다. 네, 정직한 카지노죠. 어, 뭐 오늘도, 아, 근데 여기 너무 시끄러워서 어, 자세한 썰은 좀 조용한 숙소 가서 풀기로 하고, 일단 패자의 디너, 네, 먹겠습니다. 또 할 건 해야죠. 여기는 세부스 아일스 레촌, 네, 레촌이라고 뭐 통돼지 바베큐 같은 거예요. 이 사람들 파티하거나 할 때 많이 먹죠. 아, losing하고 나왔더니 썰풀 힘도 안 나네요. 일단 밥 좀 먹고 기운을 차려야겠습니다. 그렇지 않아? 야, 근데 진짜 조금이다. 음, 여기에 밥은 항상 unlimited rice. 거의 밥으로 배 채우는 거죠. 자, loser의 모습입니다. I'm a loser, 외톨이. 아무래도 저번 다낭 여행 때 저의 운을 다 쓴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때 좀 너무 운빨이 잘 맞았어요. 사실 이게 정상인데. 그러니까 오늘도 음, 한 번도 플러스를 못 찍었어요. 들어가자마자 마이너스를 쳐박고 시작했죠. 야, 진짜 줄 한 번 타기가 이렇게 힘들다고? 아, 뭐 많은 줄도 안 바래요. 한, 한 일곱, 여덟 개라도 한번 쭉쭉 올라오면 한 번씩 팍팍 올리는데, 와, 이건 계속 잔잔바리로 가리가리만 하다 보니까 오늘은 뭐 그렇다고 크게 마이너스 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플러스로 오르지도 못하고, 이런 잔잔바리 날에는 진짜 목표치 딱 찍기만 하면 진짜 저는 얼른 일어나거든요. 당연히 되는 날이 있으면 안 되는 날이 있는 거니까 이렇게 안 되는 날에는 절대 큰 욕심 내지 않고, 음, 플러스 딱 열 개만 올리면 바로 일어났을 텐데, 와, 그 열 개를 찍기가 그렇게 힘들 줄이야. 계속 소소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결국은 마이너스 칩 열 개에서 스무 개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와리가리 하다가 아씨, 도저히 재미도 없고 안 되겠어서 어, 오늘 그 폰톤 테이블에 좀 앉았습니다. 블랙잭 같은 거죠. 블랙잭이랑 다른 게 여기는 그 picture 카드를 다섯 장인가를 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블랙잭보다 그 picture 카드의 개수가 적어요. 일단 그게 가장 큰 차이고, 그리고 조금 특별한 룰들이 있는데, 아, 이건 좀 너무 설명이 복잡해지니까 아, 그냥 자막으로 깔아 드릴게요. 어쨌든 예, 폰톤으로 좀 소소하게 왔다 갔다 하는데 뭐 그걸 또 그렇다고 크게 올리지도 못했어요. 결국 한 1시간 정도 플레이 했나? 거진 그냥 본전에서 리가리 하다가 아, 안 되겠다, 오늘은 진짜 날이 아닌가 보다 하고, 그때 당시에 또 마이너스 칩 열 개 정도 상해 있는 상태에서 음, 진짜 이제 아, 그냥 그만하고 일어날까도 생각했었는데, 왜냐면 거진 한 두 시간 넘게 있었으니까. 제가 카지노에 오래 있는 거 진짜 안 좋아하죠. 그러니까 그냥 마지막 테이블 한 번만 더 앉자 하고 앉았는데 이게 웬걸, 뭐 안 되는 날은 뭘 해도 안 되죠. 뭐 칩 열 개 훅 날아가더라고요 또.
아, 근데 그 테이블에서 좀 재밌었던 게, 음, European guy로 보이는 되게 크로캅, 격투기 선수 크로캅 선수랑 되게 닮았었는데 약간 저 크로아티아, 어, 저쪽 계열인 것 같아요. 어찌됐건 그 European guy랑 여기 필리피나 걸 커플이었는데 제가 볼 땐 그 남자 돈으로 같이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남자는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막 플레이하고 있고, 제가 앉았던 테이블에 그 필리피나, 필리피나는 그 필리핀 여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 필리핀 여자분이 나이도 엄청 어려 보이고 뭐 앉아서 그 남자 돈으로 대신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은데 막 화끈하게 가더라고요. 근데 웃겼던 게 그 남자가 앉아서 플레이할 때는 진짜 소심하게 가거든요. 천 페소, 이천 페소, 진짜 많아야 이천 페소 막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 여자분은 그 사이드 베팅에 막 삼, 사천씩 가버리니까. 근데 또 잘 먹었어요, 그 여자분이. 그러니까 이 남자 표정을 보는 게 너무 재밌었는데 자기는 막 일, 이천씩 조금씩 가고 있는데 옆에서 막 자기 돈도 아니면서 막 삼, 사천씩 때려버리니까 사이드에 삼, 사천 때리고 그 기본 베팅에 삼, 사천 때리고 도합 뭐 한 팔, 구천 막 이렇게 때리는 거죠, 한 번씩. 근데 뭐라 말도 못하고, 어, 근데 또 먹는 경우가 더 많았어 갖고 사실 그 여자분이 칩을 꽤 많이 올렸거든요, 그 남자분이. 그러니까 뭐라 하진 못하고 그 오묘한 표정을 보는, 그 남자분의 표정을 보는 게 좀 재밌었습니다. 만약에 그 여자분이 칩을 많이 상했더라면 그 남자의 그 심리 변화, 그 표정 변화가 어땠을지가 궁금했는데, 씨, 여자분 운빨 좋던데요. 네, 잘 드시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뭐 여전히 또 안 돼서, 어, 칩 스무 개 또 날리고, 아 진짜 안 되겠다. 뭐 두 시간 넘게 거의 한 세 시간 플레이했고 지루하기도 하고 오늘은 아닌가 보다 하고 진짜 마지막 딱 그 열 개로 뭐 크게 바라지도 않았어요. 그냥 열 개로 딱 두 번만 가자. 열 개, 열 개 찍어서 두 번 먹으면 본전치기 하는 거고, 한 번만 먹으면 그래도 칩 열 개 정도 상하는 걸로 선방하고 나오는 거니까 딱 그렇게 마음 먹고 마지막 뱃을 갈겼으나 <laughs> 바로 꼬꾸라졌네요. 그래서 한 번도 못 이기고 바로 칩 열 개 마이너스 치고 총 칩 삼십 개 날리고 나왔습니다. 네, 이로써 제로 세팅, 제로. 앞에 두 번의 라운드가 아 너무 쉽긴 했어요. 가자마자 플러스로 돌아서 줄 몇 번 타고 막 삼십 분 만에 나오니까 사십 개씩 올리고 나왔는데 이틀 동안 오십 개, 삼십 개 해서 그대로 다 토해내고 나왔습니다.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죠. 네. 어떻게 보면은 어, 이런 날 진짜 회까닥 돌기 쉬운데 그래도 돌지 않고 그냥 마이너스 삼십 개 정도로 방어하고 나온 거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자, 앞으로 여섯 번의 라운드 남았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플레이 해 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당연히 뭐 사십구 대 오십일, 그냥 오십 대 오십으로 봤을 때 가서 딸 확률 오십, 일일 확률 오십, 예를 들어서 칩 백 개로 백 개를 목표로 한다. 그러면 뭐 딸 확률 오십 퍼센트, 일일 확률 오십 퍼센트겠죠. 근데 저는 상방을 많이 낮춰놓기 때문에 그 승률이 뭐 예를 들어 백 개를 가지고 가서 열 개에서 스무 개 올리면 나오는 전략으로 가면 음, 마이너스 치더라도 다시 그냥 플러스를 톡 하고 올렸을 때 그냥 딱 멈추는 전략이라, 이게 웬만해서는 플러스 십은, 예, 백 개의 시드머니로 플러스 십은 웬만하면 찍거든요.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사실 이게 찍는 게 정상인데 지난 두 라운드 동안 한 번도 플러스 텐을 못 찍었죠. 그래서 결국은 마이너스 오십 개, 삼십 개로 그냥 끊어주고 나온 건데, 모르죠. 거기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더 했으면 또 뭐 플러스 십을 찍을 확률이 생길 수 있었겠으나 아직 라운드가 남아있고, 여기서 만약에 시드머니 다 올인 나버리면 저는 음, 진짜 안 갈 거거든요. 그럼 할 게 없잖아요. 어, 라운드 텐도 못 채우면 이 컨텐츠도 문제고, 그래서 길게 좀 뽑아서 적어도 십 라운드라도 채워보기 위해서 남은 기간, 남은 라운드 다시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한 달 후에 웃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